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쉰목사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사태에 대한 크리스천의 대응책이라는 제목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온 세상을 공포의 도가니로 몰아넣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언론 뉴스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사람들이 대화에서 가장 많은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죠. 확진자가 나온 도시는 인적이 끊기고 마트에서 생필품이 동이 나고 있습니다. 뭐 중국에서 시작되었지만 이제 우리나라에도 불똥이 튀었어요. 대구 신천지 교회에서 촉발된 대규모의 확진자가 대구 경북을 초토화시키더니 서서히 전국으로 옮겨붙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전국이 불안과 공포로 떨고 있죠. 특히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교회 예배나 집회에 나가지 않겠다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뭐 시골에서 자그마한 교회 공동체를 운영하고 있는 필자도, 저도 일련의 사태를 지켜보면서 마음이 착잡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참에 이 상황의 해결책에 대해 뭔가 말해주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 사역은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들이 일으킨 정신질환이나 고질병을 치유하면서 기도훈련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수백 명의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면서 고질병을 치유하였습니다. 그래서 귀신들이 어떻게 몸에 잠복해서 파괴하는지 잘 알고 있으면 물론이죠. 뭐 귀신들이 몸에 들어와서 장기를 병들게 하고 뼛속에 침투하여 피해 생산을 에, 못하게 하고 면역체계를 망가뜨려 몸을 쇠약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어, 뼈의 골수에서 피가 생산이 되기 때문이죠. 이놈들이 피 속의 혈소판 수치를 현저하게 떨어뜨리거나 헤모글로빈 수치를 낮춰 빈혈에 걸리게도 합니다. 특히 주목할 것은 백혈구의 생산을 못하게 하거나 백혈구를 공격하여 무력화시키는 공격을 주로 하고 있어요. 아시다시피 백혈구가 세균과 싸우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백혈구를 무력화시키게 되면 면역력이 현저하게 떨어져서 각종 질병의 온상이 되고 장기를 이렇게 장기가 망가지는 그런 교두보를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이죠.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역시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의 근거를 한번 찾아봅시다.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며 귀신들이 일으킨 질병을 치유하고 쇠약한 것들을 강건하게 회복하게 하셨으며 불구를 회복하셨죠. 여기서 주목할 것은 쇠약한 것이라고 표현한 대목입니다. 영어 성경의 다양한 버전에서는 약한 것을 다소 약한 질병이라고 번역하였지만 실제로는 귀신들이 사람의 몸을 쇠약하게 만든다는 의미예요. 성령께서는 저에게 귀신을 가리켜 더럽고 악하고 몸살나게 하며 쇠약하게 만드는 놈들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말하자면 질병을 일으켜서 고통스럽게 하고 몸의 면역력을 떨어뜨려 쇠약하게 하는 놈들이라는 의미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 것입니까? 바로 우리 몸에 침투하여 백혈구의 생산을 방해하거나 무력화시키는 악한 영을 물리치는 영적 능력을 길러야겠죠. 저는 그동안 귀신들을 쫓아내면서 귀신들이 어떻게 사람들에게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일으키고 면역력을 떨어뜨려 몸을 쇠약하게 만드는지 수도 없이 경험하였습니다. 그리고 귀신을 쫓아내는 축출 기도를 통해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치유하고 몸을 강건하게 만들고 회복하는 것으로 증명하고 있어요. 그동안 저를 찾아온 수많은 사람들은 병원에서 해결할 수 없는 정신질환과 고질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었어요. 또한 일단 어, 병이 발현하면 회복되지 않는 고혈압이나 당뇨병도 수도 없이 치유, 어, 치유했죠. 그러나 저의 사역을 직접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이 제 주장을 믿기 어려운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제 주장은 성경의 근거를 가지고 있으며 성경대로 삶에 적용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귀신들이 몸에 잠복하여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일으키고 피를 공격하여 면역체계를 파괴하기 전에 능력 있는 기도로서 이놈들의 공격을 막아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대부분의 교인들은 평소에 기도하지 않고 있다가 다급한 삶의 문제가 생기면 그때서야 부랴부랴 기도하곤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기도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하나님은 교인들이 기도한다고 해서 응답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의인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평소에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과 깊고 친밀한 관계를 누리는 그러한 사람들의 기도가 응답이 신속하게 내려오고 형통하고 순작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네 교회에서 기도 소리가 점점 사라지고 있으니 답답한 일입니다. 소수의 기도하는 이들조차 하나님을 만나서 깊고 친밀하게 교제하는 기도가 아니라 자신의 욕심을 채우고 삶의 문제를 해결해 달라는 기도가 전부예요. 왜 교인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과 진비 없이 무능하고 무기력한 믿음으로 고단하고 팍팍하게 사는지 아세요? 바로 세상의 왕이 악한 영들이며 이들의 사람들이 머리를 타고 앉아 자신들의 생각을 넣어주며 조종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들의 목적은 사람들에게서 죄의 덫을 놓고 죄를 부추겨서 죄인으로 만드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며 죄인을 가까이 하실 수 없기 때문에 죄인들은 그 귀신들의 포로가 되어 불행한 삶으로 고통받으며 생명과 영혼이 사냥당하는 것이죠. 하나님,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의 왕이시지 죄인들의 왕까지는 아니세요. 의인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뜻에 절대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은 날마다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과 깊고 친밀하게 사귀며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면서 기도의 열매를 먹어서 영혼이 기름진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세상에서 하는 일마다 잘되고 강건하게 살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나 교회 마당을 밟으며 예배의식에 참석하고 각종 교회 봉사를 열심히 하고 있더라도 하나님과 깊고 친밀하게 사귀는 기도의 습관이 없으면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종교적인 사람일 뿐입니다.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통해서 세상 사람뿐 아니라 크리스천들도 불안과 걱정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어요. 이런 마음과 생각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이며 악한 죄이죠. 귀신들은 사람들의 머리를 타고 앉아 부정적인 생각을 넣어주어 죄를 짓게 하고 자신들의 포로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불신앙의 죄와 피 터지게 싸우는 것은 당연하고 평소에 쉬지 않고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의 습관을 들여 능력 있는 기도를 하는 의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에 외출을 삼가고 마스크를 열심히 착용하고 손세정을 잘하는 것도 지혜로운 일이지만 근본적으로 몸을 쇠약하게 만드는 귀신들의 공격을 무력화시키는 능력 있는 기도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은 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비단 최근에 코로나 사태가 아니더라도 귀신들은 평생 사람들을 공격하여 눈물과 슬픔의 인생극장을 만들고 있기 때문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